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어, 신축월 운세예요. 어, 그 뭐 사주상 그 연은 어, 신축년이 아직까지. 그리고 그 임인년은 양력 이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부터 어, 임인년으로 들어가는데 이월 삼일까지는 신축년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일월달 운세는 어, 신축년 어, 신축월, 이게 이월 일월 오일부터 이런 신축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날이 일월 오일 날이 수요일 날이죠. 이무, 무오일이야. 무오일. 미오, 무오일인데 어, 다섯 시, 오후 십칠 시 사십사 분부터 다섯 시 사십 분, 오십 분부터인데 요 시가 임술시부터 어, 신축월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전 시는 이제 어, 신유시인데 그때까지는 어, 경자월로 들어가요. 그래서 임술시다. 그날 이제 운세인데, 어, 이 신축이라는 것은 이, 그 신금은 금은 보석 다이아, 축토는 소조, 손대, 이게 물이 있는 겨울, 겨울 논이에요. 논. 물이 있는 논이다. 여기 편인입니다. 편인. 편인인 것은 말하는 직업인데 이게 이제 축토도 이제 가숙에 들어갑니다. 가수. 어, 가부살. 근데 여기 하계예요. 하계. 그럼 중되는 거예요. 중. 어, 중팔. 어, 말하는 운명가. 그래, 이 신축월은 말을 잘합니다. 그래, 이런 점쟁이들이 대박나. 아, 운명가들이. 그래서 이 신축은 어, 요게 양으로 다요. 신축하면 십이운성으로 양에 해당하고 편인에 해당합니다. 지혜와 지모가 뛰어나요. 손재주가 정밀하고, 편인이라는 것은 이 말하는 성격이 있어요. 이재명도 편인격이잖아요. 그 이재명은 을육일주인데 간성이 많지. 이게 편관 편재니까 관록이 되길래요. 어, 일월 달에 어, 관록이 되길하다. 이재명 좀 괜찮을 거예요. 신강사주니까. 어, 축토의 영향, 한겨울 석 달의 동지 석 달이죠. 십이월 달 기운이라 만물이 얼어붙어 안으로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모양으로 요양을 바라지 않는 성실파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노력만큼 성과가 따르지 않아 좌절감을 느끼는 사람이 많다. 이 뭐 편인이니까 말에서 먹고 사는 그런 그 운세인데, 이 그 어, 축토 안에는 이제 뭐 물도 있고 계수, 신금, 기토 이런 것이 이제 금, 금이 많잖아요. 금이 강해지는 거야. 축토는 금창고입니다. 그리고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깔끔하고 금문 보석 다이아다, 침 이런 성격도 있는 거예요. 편인. 그래서 의사, 의사들이 침을 많이 놓을 수 있어요. 이 어, 일월 달에는.
어, 편인은 의사예요. 의사, 배우, 운명가, 어, 학예살이니까 배우, 이런 학자, 이런 사람이 운세가 대박나요. 어, 전체적으로 기운이. 그래서 신축년 신축월이다. 무오일이에요. 소환부터 일월 오일부터 소환 마지막 절기야. 어, 소환은 작은 추위라는 거야. 그 추위가 이제 대, 이제 소환, 대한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래 이제 굉장히 추위가 앞으로 어, 다가오는 그런 어, 추위입니다. 그래서 이월 사일 입춘, 입춘까지, 어, 입춘까지 이 마지막 절기다. 그리고 이제 임술시예요. 이 사주를 볼 것 같으면 무오일주인데 그날 일월 오일이 소환 절기가 드는 이게 양인이에요. 그래서 대장부다. 그래서 이제 명예와 그날 일주는 어, 명예와 명예는 높, 높지만 오랜 장관이 있다. 이 도화예요, 도화. 아, 축, 어, 신축월에서 그날이 무오 이런 도화입니다. 그래서 재주가 하시기 좋지만은 몸이 약하다. 어, 제왕도 하니까 얼굴이 미남이야, 이날이. 그래서 이게 겁재상관이야. 자기 마음대로 해. 연주도 겁재상관, 월주도 겁재상관이야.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어? 국가적으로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그냥 남자는 그냥 어, 부모 처자가 완전하지 못해. 어, 윤석열 사주 그렇죠. 부모 처자가 완전하지 못하다. 어, 겁재 겁재야. 이복 형제가 많아. 내 반대되는 형제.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일을 당하는 거예요. 그 겁재상관 양인이네. 개옥, 변사, 금난, 재아, 단명 운세가 안 좋아. 그날 운세가 안 좋아요. 어쨌든 간에 이 소환 이런 거는 어, 문제가 많아요. 문제가. 그래서 우리나라 어, 그날 소환 일진 자체는 여러 가지 재화가 일어날 수 있겠다. 어, 검찰에 가서 뭐 어, 어, 조사를 받는다든가 어, 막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어, 상관급제 양인이도 왔어요. 이날에. 아이고, 막 형제간에 또 일찍 죽는 형제간이 있고 사업을 하다 그냥 어, 망해갖고 부부간에 이별 수도 있어, 이날이. 아이고, 이거 그리고 부친들도 없고 어, 여자를 내 존재할 수 있다. 이 파란만장할 것 같아요. 어, 출생지를 떠나서 원지가 산다. 어, 이럴 수가 있나. 하여튼 그날이 그냥 막 엄청나게 이 이제 운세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신앙하고 어, 어, 재물은 많아요. 그래서 사업가는 사업을 하다 한번 망하고 상처한다. 입을 수가 있다. 어, 운세가 안 좋아요. 그래서 학자, 교사 이런 사람이 좋다. 박근혜 대통령 사주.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사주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 뭐, 자, 일주별로 보였습니다. 일주. 아, 갑목일주. 어, 갑목일주분은 대박나요. 어, 신축년에. 어, 신축월에. 어, 그냥 뭐, 어, 정간, 정간 정재입니다. 천을귀인이야. 갑목일주분은 대박이다. 재물도 있고 명예 권위가 좋아진다. 대박난다. 어, 지혜 있고 어, 총명하고 훈성을 기려하고 신이 도와줍니다. 천을귀인이기 때문에. 을목일주분들은 편관, 편재, 이재명 후보죠. 그래서 재물도 생기고 관록도 생긴다. 권력이 생긴다. 이재명 후보는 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병화일주, 병화일주는 정재 상관이죠. 재물이 저축이 됩니다. 축토는 재물 창고야. 그래서 어, 김건희 여사가 병신일주예요. 그래서 재물이 대기를 하다. 어, 김혜경 여사가 또 병자일주죠. 그래서 재물이 저축된다. 이 두 여사님은 재물이 대기를 합니다. 어, 정화일주는 편재죠. 편재. 큰 재물이 동한다. 정화일주는 재물 대기를 하다. 그, 그 다음에 무토일주입니다. 무토일주. 무토일주 분들은 박살나요. 그냥. 무토일주 박근혜 대통령이네. 상관급제입니다. 상관급제. 무오일주 분들은 그냥 박살나는 거예요. 그죠? 어, 신축년에 상관급제 양인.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토일주 분들은. 어, 일월 달에 어, 신축월에. 어, 그래서 욕심도 많다. 어, 부모 처자도 완전하지 못하다. 친구 동료 이부 형제들이 도와줘 나를 괴롭힌다. 어, 이렇게 됩니다. 동업을 하면 안 돼요. 무토일주분은. 그러니까 기토일주분은 식신 비견이니까 대기를 합니다. 의수주가 대기를 하고 축토는 또 재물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토일주분은 대기를 하다. 무토일주분은 자기 마음대로. 재물은 좀 생길 수 있어. 그럼 자기는 자기 마음대로 한다. 그리고 경금일주, 경금일주 분들은 어, 겁재정인이죠. 겁재정인. 이거는 좋지가 않아요. 어, 그냥 친구 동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경금일주 윤석열 검찰총장 결과가 좋지 못해요. 그런데 천을귀인이야.
그래서 신이 도와준다. 어, 신이 도와줘서 구사일생한다. 근데 윤석열 검사는 쥐띠잖아요. 천을귀인이 합된다. 널리 사회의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 윤석열 검찰총장은 운세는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천을귀인이 때. 그래서 무토일주, 아, 무토일주 신이 도와주고 구사일생할 수도 있어요. 무토일주, 경금일주, 어, 갑목일주 분들은 축토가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합되면은 괜찮아져. 자, 그리고 신금일주, 신금일주는 어, 비견편인이요. 좋지가 않아. 어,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일단 안 좋다고. 어, 가을, 가을에 태어나서 신강해지니까 신강이 더 좋지가 않아. 비견 편인이요. 그래서 계모가 있거나 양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 기토일주분은 보통이요. 그리고 경금일주, 아, 신금일주랬죠. 신금일주. 어, 신금일주 분들은 어, 비견편인이, 아, 비견식신이죠. 아, 신금일주, 비견편인이고 계모가 있거나 양자가 된다. 보통이요. 임수일주, 그 신금일주, 임수일주분은 정인 정관이야. 대박납니다. 임수, 제가 임수일주, 그 대박난다. 명리 이익이 많다. 정인 어머니가 도와주고 정관, 내 자식이 도와준다. 그래서 수일주분은 겨울이라도 대박납니다. 어, 임수일주분 대박. 계수일주분은 어, 편인 편가 어, 밑바닥이 될 수 있어요. 외국을 평역해야 됩니다. 외국을 평역하지 않으면 현상인 팔자다. 신축월에 계수일주. 어, 이렇게 어, 갑목일주부터 어, 어, 하일주, 하일주분들이 재물이 되긴 합니다. 하, 하일생, 어, 병화, 어, 병화일주, 정화일주 분들이 제일 재물이 되긴 하다. 어, 신축월에는 병화일주 분들이 재물이 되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어, 일월 운세입니다. 일월 신축월 운세였습니다. 어, 재물 일월달 재물 대기를 하시고 만사 형통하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